자, 오늘은 요한계시록 마흔세 번째 강의고요. 제목은 증거의 성전이 열리다예요. 증거의 성전이 열리다. 본문은 십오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지난번 강의는 어린 양의 심판이, 하나님의 심판이 매우 의롭다예요. 의로운 심판에 대한 이제 찬송, 성도들의 찬송이었어요. 자, 오 절 이하를 보니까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능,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여기까지입니다. 자, 성전이 열렸다. 근데 이 성전이 열렸다는 표현이 요한계시록 앞에 한 번 있었어요. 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을 보니까요. 자, 십일 장 십구 절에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라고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일곱 번째 나팔 심판에서 성전이 열렸다. 이제 마지막 심판이거든요, 일곱 번째는. 근데 그 일곱 번째 나팔 심판과 사실 맥을 같이 하는 거예요, 여기가. 자, 그래서 이제 십오 장에서 이제 성전이 열린다 그러는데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얘기했는데 십오 장에서는 하늘의 증거장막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성전인데 증거장막이다. 그렇다는 것은 성전을 증거장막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장막은 임시처소죠. 이제 텐트, 그죠? 텐트는 임시처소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증거장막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이 부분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언약, 모세에게 주신 성막과 연결시키기 위한 거예요. 광야에서 쳤던 그 성막과 연결시키기 위해서 증거의 장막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모세 언약에서, 모세 언약에서 특히 출애굽기에서요, 언약궤는요 증거궤라고도 불려요. 언약궤는 증거궤라고도 불려요. 자, 그렇다는 것은 이 십육 장부터 시작될 최후의 심판이 모세의 언약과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합니다. 최후의 심판이 모세의 언약과 연결되어 있다. 즉 율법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를 해요. 자, 여기서 이제 칠 절에 네 생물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히 담긴 금 대접 일곱을 일곱 천사에게 주거든요. 대접은 어디서 한번 나왔냐면은 그 성도들의 기도 부분, 그러니까 오 장 팔 절에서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성도들의 이 탄원과도 연결이 있다라는 게 보여져요. 성도들의 탄원과도 연결이 되어 있다. 금대접이 처음에 금대접에는 성도들의 탄원이 담겨 있었고, 그죠? 처음에 금대접에는 성도들의 기도, 탄원이 담겨 있었고, 그 다음에 나오는 금대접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서 보여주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성도들의 탄원을 절대로 흘려 듣지 않으신다는 거죠. 근데 이 대접에, 금대접에 뭐가 가득 차 있냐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차 있는데, 이 대접 대신에 구약 성경을 또 봐야겠죠. 이사야는요, 대접이 아니라 잔으로 대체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라는 개념이 이사야에 등장하는데, 이 이사야에 있는 진노의 잔의 개념이 발전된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는. 이사야 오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여기 이것도 요한계시록에 있는 개념과 맥을 같이 하죠. 성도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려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자, 이 하나님의 분노의 큰 잔을 징계당하는 백성들이 아니라 이제는 그들을 치던, 그들을 치던 억압하던 하나님의 나라를 억압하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분노의 잔을 주시라, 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의 이제 진정한 성취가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서 시작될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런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이제 계시록 십오 장으로 와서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일곱 천사들에게 주었다라 그래요. 근데 이제 이 네 생물은 앞에서 봤는데 뭐냐면은 이제 피조 세계를 대표하는 천사라 그랬어요. 천상에서 피조물들을 대표하는 대표 천사들이다라고 했는데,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도요. 육 장이 이제 일곱 인이죠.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도 이 재앙의 사자를 부를 때 이 네 생물이 이제 이 재앙의 사자를 리드를 합니다. 육 장 일 절 보니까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어린 양이 인을 떼면 네 생물이 외치고 그 다음에 재앙의 사자가 오는 거예요. 이런 순서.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긴 이 대접을 네 생물이 받아가지고 나머지 일곱 천사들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네 생물이 굉장히 대단히 위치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또 육 절을 보니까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성전으로부터 나와 어떤 모습이냐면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라고 하는데, 이 맑고 빛난 세마포와 가슴에 금띠라는 것은 어디서 나왔죠 이게? 계시록 일 장에서 나왔어요. 이게 누구의 모습이었냐면 예수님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모습과 매우 비슷한 복장을 하고 있는 천사가 등장을 한 거예요. 이것은 어떤 것을 나타내냐면은 이제부터 심판이 시작될 건데 이 심판은 철저하게 사법적입니다. 법정적, 사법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법적인 처벌, 즉 심판, 다시 말하면 이제 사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사형에 해당하는 최후의 심판을 대리 수행하는 집행자인 거예요. 집행자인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일곱 천사는 하나님의 일곱 재앙을 갖고 있는데 이 일곱 재앙은 하나님의 사법적인 심판을 수행하기 위한 거예요. 동시에 이 천사들이 어린 양의 모습과 매우 비슷하다는 것은 어린 양의 심판을 수행하기 위한 대리자라는 내용이 암시되어 있어요. 어린 양의 사자다. 어린 양이 명하는 심판을 수행하기 위한 거다. 자, 그래서 네 생물이 이제 그 심판을 리드를 하면 이제 일곱 대접을 가진 천사들이 그 명령에 따라서 심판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성전에서 나왔다는 것은 당연히 심판의 최후 결정권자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죠? 성전 안에 계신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있다. 자, 그러면 성전에 지금 뭐가 가득하냐? 이 연기가 가득하잖아요. 성전에. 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하나님의 성전에 지금 뭐가 가득 차 있습니까? 연기가 가득 차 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 있다는 건요, 구약에서 굉장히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는데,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일일이 다 찾기는 좀 그렇고, 이제 대표적인 거 몇 개를 찾을 건데요. 이사야 육 장이에요. 자, 이사야 육 장도요, 지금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심판을 하시기 전에 지금 이사야가 환상 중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자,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볼 거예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렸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렸고 그 둘로는 날며. 이거 역시 요한계시록에서 사용된 이미지예요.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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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에 연기가 충만한지라. 이때에 이제 이사야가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내가 여호와를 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다음부터 이제 심판이 선고되거든요. 십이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러니까 심판을 선고하시기 전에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찬 장면을 이사야가 봐요. 목격합니다. 자, 또 하나는 우리가 한번 본 적 있는 에스겔 십 장이에요. 에스겔 십 장. 에스겔 십 장에서 뭐가 나왔냐면 여섯 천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섯 천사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먹통이 있었죠. 허리에. 허리에 먹통이 있어가지고 인쳐라, 인쳐라. 그래서 인친 다음에 이제 싹 쓸어버리자. 이런 내용이 구 장에서 나왔는데 이제 십 장에서도 그 말이 같이 나옵니다. 자, 십 장 이 절부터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심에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러니까 숯불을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던져라. 이게 뭔지 이게 요한계시록에서 보는 대접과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이 느낌이. 자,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라고 에스겔에서도 심판을 실행하기 전에 심판을 실행하기 전에 하나님의 성전에 바로 연기가 가득하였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사야에서 보았던 성전의 연기 이미지와 또 에스겔에서 나왔던 성전의 연기 이미지가 사실은 혼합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하자면 심판이 끝날 때까지 성전에 들어갈 자가 없더라. 요 말씀만 끝에 추가되었고 사실은 앞에서 구약에서 사용됐던 이미지가 그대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또 역시 사도 요한은 천재겠죠. 성경을 굉장히 잘 알고 있고 그 당시에 오늘날처럼 성경책이 이렇게 휴대가 가능하거나 아니면은 스마트폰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닌데 정확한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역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지만, 자, 근데 십오 장에서 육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또 뭐라고도 부르냐면은 재앙으로도 부릅니다. 육 절에서 재앙, 팔 절에서 재앙, 또 십육 장 구 절에서도 재앙, 또 이십일 절에서도 재앙, 또 십팔 장 사 절에서도 재앙, 팔 절에서도 재앙, 그 다음에 이십일 장 구 절에서도 재앙. 자, 일곱 재앙, 일곱 재앙. 그러면 여러분, 재앙하니까 뭐가 생각납니까? 일곱 재앙. 그러면 또 앞에서 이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 번 재앙을 약속하고 내렸던 게 뭐지? 아까 증거장막 성전이라는 이미지를 표현으로 쓴 이유가 모세의 언약과 연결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떤 공통점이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암시한다 그랬는데, 일곱 재앙 그러면 사실 십 대 재앙을, 십 대 재앙을 또 암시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칠 대 재앙은 애굽에 내렸던 십 대 재앙과 매우 밀접해요. 애굽에 내렸던 십 대 재앙. 근데 여러분, 애굽이 계시록에서 뭐예요? 주님을 죽인 곳이죠. 주님을 죽인 곳이죠. 애굽의 왕이 누구예요? 사탄이죠. 근데 출애굽 때 애굽이 어떤 곳이에요? 선민들을 괴롭혔던 곳이잖아요. 거기에 왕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을 대적했던 바로예요. 그래서 그 애굽에 내린 십 대 재앙, 이제 영적 애굽이죠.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에 내려진 칠 대 재앙, 이렇게 이미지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자, 레위기 이십육 장을 보면요. 레위기 이십육 장에 오늘 본문과 상당히 그 유사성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십일 절 보시면요. 너희가 나를 거슬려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또 이십사 절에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또 이십팔 절 내가 진노로 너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그러니까 칠 배, 칠 배, 칠 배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일곱 번 치리라, 일곱 번 치리라, 일곱 번 치리라 이렇게 세 번 반복됩니다. 마치 요한계시록에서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과 좀 비슷해 보이죠. 이 레위기에서는 이제 어떤 백성들한테 이 벌이 내려지느냐, 이십육 장 십사 절에 내게 청종치 아니하며 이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이에요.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그러니까 언약을 배반한 자들에게 칠 배나 더 치는 재앙을 보내겠다. 칠 배나 더 치리라 라는 내용이 레위기 이십육 장에 대한 경고의 말씀인데, 마찬가지죠. 어떤 자들에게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심판이 내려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배신한 자들. 이제 그 반대 사이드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증거를 가졌거나 지키는 자들. 요한계시록 자주 등장하죠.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자들, 그 집합이라고 해야겠죠. 그 집합 안에 포함되지 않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지지 않은 자들에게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 퍼부어지는 거예요. 근데 요, 여기 레위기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린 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칠 배나 치리라 라는 말씀이 있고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상당히 그 구약 성경과 유사하죠. 구약 성경에 있는 어떤 이 모티브를 그대로 가져오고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성전은 연기가 가득 찼다. 이 성전이 연기가 가득 차가지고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오 절을 보니까요. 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기 때문에 모세도 회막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이 모세조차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이 여호와의 영광, 다시 말하면 성전의 연기 때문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던 이것과 동일한 모티브의 그림이 이 일곱 대접 심판 바로 전에 등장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또 학자들이 궁금증을 던집니다. 왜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을까? 지금 여기 보니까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아무도. 에스겔 십 장에서도 연기가 나와, 연기가 성전에 충만하였고, 또 이사야 육 장에서도 연기가 성전에 충만하였는데, 여기 에스겔, 여기 계시록에서만큼은 성전의 연기 때문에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성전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자, 근데 왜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었을까? 여기 이제 팔 절 보니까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성전에 앞으로는 들어갈 여지가 있음이 암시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의 중요한 주제겠지만 새 예루살렘 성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전에 언약 백성들이 들어옵니다. 끝에 가서는 행복한 해피엔딩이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아무도, 아무도 능히 들어갈 자가 없다라고 합니다. 아무도. 언제까지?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그럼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다. 아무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아무도 하나님을 방해할 수 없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도 하나님을 막을 수 없다. 세 가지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왜 성전에 아무도 못 들어가는가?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첫 번째는요, 이 일곱 대접 재앙은 마지막 재앙입니다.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에서 중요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신 개념은 바로 때예요. 때. 때가 찰 때까지 쉬어라. 때가 찰 때까지 기다려라 해요. 자, 근데 성도들의 탄원이 응답받았고 이제는 진노가 가득히 담긴 금 대접이 대신 내려왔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더 이상은 이 세상에 대한 중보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중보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용서할, 하나님의 용서는 눈곱만큼도 이제 없고요. 이제는 철저히 응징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중보할 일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께로 왜 나가요? 중보해달라고 나가거든요. 더 이상 중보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이제. 때가 찼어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엄위와 하나님의 영광, 엄위와 권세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엄위와 두려움 때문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아무도 방해하지 못하게 하려고. 이제 남은 건 최후의 집행에 대한 실행, 집행만 남아있기 때문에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아무도 방해하거나 간섭하거나 막을 수 없다는 거죠. 이제부터 지상에는 일곱 대접의 심판이 실행될 건데 그 심판에 대한 최종 집행권자는 성전에 계신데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 그분이 성전에서 나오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그분을 뵐 수 있는, 알현할 수 있는 때는 세상이 끝나고 나서, 세상 끝나고 나서 그분을 뵙거나 알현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실 때는 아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천사들이나 심지어 우리까지, 우리도 혹은 천사까지도 아무나, 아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심판 시작될 때는, 시작되고 나서는 아무도 만날 수 없다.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 거기에. 여기 이제 잔인이란 단어가 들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의로우신 하나님의 잔인한 심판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철두철미하고 잔인한 심판이 집행돼서 완성될 때까지는 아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아무도 하나님에게 기도를 드릴 수 없고, 그전에는 기도를 하면은 천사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가져다 드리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제 기도도 필요 없는 거죠. 불쌍히 여겨주세요 필요 없는 거예요. 용서해 주세요 필요 없는 거예요. 성전문 열리고 연기가 가득 차면은 연기가 차 있는 성전에서 이제 일곱 재앙을 가진 천사가 나오면 이제 그걸로 이제 끝이고 아무도 거기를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하나님 볼 때는 다 죽어 있든가 아니면은 다 구원받아 있거나 그 다음에 하나님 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심판할 때 더 이상 너네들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겠다는 거죠. 너희들의 부르짖음, 너희들의 동정을 베풀지 않겠다. 그런 의미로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다. 되게 이제 무서운 이야기죠. 자, 오늘 제목이 뭐였냐? 증거의 성전이 열리다 였습니다. 성전이 열리다인데 되게 무서워요. 성전이 열리다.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가 이제 취해야 되는 요점, 또 결론 혹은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언약 백성이 아닌 자들에게 내려지는 하나님의 칠 배의 재앙. 그럼 이제 언약을 파괴하는 자들에게 내려지는 칠 배의 재앙. 그때는 언약이 율법이었지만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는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언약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바깥에 있는 자들에게 내려지는 칠 대 재앙. 음, 내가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있는 자인가? 이거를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기 전에 점검이 돼야 하겠죠. 자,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 증거의 성전이 열리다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 전했고요. 다음 주에는 진노의 일곱 대접, 이제 십육 장 시작되는 거예요. 최후의 심판에 대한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